식물이 가장 특별한 선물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가 꽃이나 나무를 가꾸면서 힘든 마음을 달래거나 산소를 내뿜는 공기정화 식물을 가까이 두고 뭔가 마음을 편하게 해줄 수 있는 돈이 들어온다?
안녕하세요.
새해가 밝으면 가장 먼저 무엇 하시나요? 저는 재미삼아 운세 테스트를 하는데 이번 해는 금전운이 적더라고요. 그래서 금전운과 행운을 주는 식물을 곁에 두기로 했어요. 행운과 금전운을 주는 식물로 기운을 업해볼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풍수 인테리어 하실 때나 의미를 담아서 선물할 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식물을 예쁘게 선물하기 좋은 제품도 영상에 담았습니다. 돈이 들어오는 식물로 코뿔소 스투키, 파키라, 금전수, 개운죽 등 많이 알려진 식물이 따로 있는데요. 사실 돈이 들어오는 식물로 알려진 건 상술에 가깝다고 해요. 그것보다는 공간에 어울리는 식물이나 받는 사람과 어울리는 식물, 생기 있는 식물을 선물하는 게 돈이 들어오는 식물, 행운 식물이 아닐까요? 왜 오래된 식당을 가보면 간판이 깨끗하고 식물이 잘 가꿔져 있으면 이 식당 신경을 쓰고 있구나 부지런한 느낌이 탁 들잖아요.
인정.
음식도 맛있을 것 같고요. 부지런하게 관리된 이미지가 행운과 부를 가져오는 건 아닐까요? 따봉! 식물 종류가 너무 다양해서 고민하실까봐 추천해드릴게요. 이렇게 추천해드리는 게 대신 골라주는 기분이라서 참 좋아요. 오렌지 호손란은 서양란인데 이 색감이 너무 감각적이어서 시선 끌기 딱 좋습니다. 긴기아난은 고급 서양란이에요. 향기가 은은하게 향기롭습니다. 음,
이렇게 무늬가 있는 버킨이에요.
세상 사람들 버킨 무늬 좀 봐주세요. 무늬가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무늬도 예쁘지만 새집 증후군에도 탁월합니다. 또 성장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키우는 재미도 있으실 거예요. 보리쌀이는 쌀이꽃을 닮아서 보리쌀이에요. 겨울 화초이기 때문에 겨울에 보라색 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름답죠? 청자보의 짜보는 땅딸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이즈가 작은 미니 분재입니다. 사계절 내내 푸른색을 띠고 있어서 제 마음도 푸르른 느낌이랄까? 네, 뭐 그렇습니다. 이름부터 황금이에요. 행운과 부의 상징인 식물입니다.
공기정화 식물이어서 공기정화에도 정말 탁월하고 생명력까지 강하니까 정말 딱이죠? 어떤 식물이 마음에 드세요? 행운이 가득할 것만 같은 식물들이에요. 슬쩍 더 둘러보면
여기 안쪽 공간에는 대품들이 있어요. 많이 볼 수 있는 떡갈나무부터 해서 야자 종류도 있고 미니 몬스테라가 있어요. 없는 곳이 없는 것 같아요. 저만 없는 건지 예쁜 건 같이 봐야 되잖아요.
네, 이게 제 마음입니다.
행잉 플랜트들이 같이 모여져 있어요. 호야도 있고요. 귀여운 콤팩타도 있어요. 행잉 플랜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거 모여져 있는 식물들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다음 행운식물 찾으러 연희동으로 넘어왔어요. 어쿠, 마저 터벅터벅 올라갑니다. 도착! 이곳 가드너스만의 특별함이 있어서 마음에 들었어요. 사실 식물 가게는 정말 많지만 이런 특별함은 처음 본 것 같아요.
마감재들이 엄청 다양하게 있습니다. 통 종류부터 해서 제가 좋아하는 화산석도 있어요. 식물을 만드는 순서가 여기 담겨 있어요. 너무 예쁜데요? 너무 귀여워서. 귀여워. 받침대까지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동글동글한.
아차, 돈 들어오는 식물은 이게 아닐까. 잎이 크고 넓으며 재물운이 올라간다고 하잖아요. 몬스테라가 딱 그렇게 생겼습니다. 좀 있으면 봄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봄에 딱 맞는 히아신스예요. 팔손이는 실내 공기 정화 플러스 가습 효과까지 있는 똑똑한 친구입니다. 빨간색 지갑하면 재물운이 올라간다고 하잖아요. 홍공작은 어떠신가요? 초록색에서 붉은색까지 다양한 잎색을 띄웁니다. 파피오는 오랫동안 꽃을 볼 수 있어서 곁에 두면 생기가 팡팡! 화이트 페어리 이름부터 고급스럽지 않은가요? 은은한 향기는 덤입니다.
여러 개를 합쳐놓으신 거래요.
베메라라는 식물이에요. 근데 가격대가 어마무시하네요. 귀한 식물인 것 같습니다. 뭔지 궁금하시죠? 바로 뜯어볼까요?
한번 뜯어볼게요. 조심스럽게 이 제품들을 구매해봤어요. 요게 뭔가 하실 텐데 요거는 식물을 분갈이 하지 않고 그냥 쏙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캔버스인데 패딩처럼 올록볼록한 소재예요. 사이즈를 이렇게 당기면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쏙. 센스 있으면서도 기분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아요. 센스쟁이가 되자고요.
애기 왔어요? 어디 가요? 애기. 어떡해!
오늘 금전운과 행운을 주는 식물 소개해드렸는데 기운이 느껴지시나요? 으쌰 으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선물 받고 싶은 식물은 어떤 건지 궁금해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다음 영상은 입추를 맞이해서 자라, 에이치앤엠, 한섬팩토리에서 봄옷 대신 입어봤어요. 새 시즌 같이 준비해요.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